브로큰 투스 피크 북벽 초도를 기록했습니다. 새로운 등반 라인을 만들려는 시도를 한 후 열일곱 피치의 등반을 마치고 사백 쓰였습니다. 등반 이틀째인 사월 이십칠일의 사무엘 로프와 데니스 루퍼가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높은 네팔의 북면의 좌측 얼음과 바위지대가 혼합.
There were steep slab without cracks, without crack
Normal route on in the other, yes, in the other side of the mountain, of the face.
in Broken Tooth. And there were little snow or ice, tooth or tooth, but I think.
Et qui seront présentés ce soir aussi à la.
He is an editor-in-chief from Montagne magazine from France. And also Mister Mister Ikeda from Japan. Uh, he manager, Mister
Yokoyama, bravo!
Yokoyama.
지난 이월 프랑스 그레노블에 있었던, 죄송합니다. 제가 좀 너무 감기를 가지고 피카를, 피케를 무상으로 지원해 주실 그리벨사의 자키노 고삐 사장님과 베타 사모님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Grazie mille. Complimenti vostra aiutazione. Grazie, grazie mille. 황금 피켈상 아시아의 심사 기준은 프랑스에서 하고 있는 황금 피켈상과 똑같은 기준의 심사를 했습니다. 알파벳 순에 의해서 일본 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팀의 경우에 소규모로 이루어진 등반되며 사진 정보 없이 첫 등반, 즉 one site로 등반을 했다는데 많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하루에 신루트를 one site를 오르면서 십칠 마디를 올랐다는 아주 스피디한 등반에 많은 점수가 주어졌고요. 하지만 등반가들의 능력에 비해서 어, 난이도가 조금 떨어졌다는 면, 그 다음에 처음에 자신들이 등반하고자 했던 목표를 포기하고 다른 대상을 택했다는 점, 그 다음에 고도가 약 이천에서 삼백 미터 대의 등반이었기 때문에 고소에서의 어떤 문제점이 없었다는 점이 에, 약간 감점으로 적용됐습니다. 두 번째 후보에 대한 심사였습니다. 카자흐스탄 팀의 등반은 백 명이 보통 히말라야 팔천 미터나 칠천 미터를 등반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normal route를 등반하고 약 오 퍼센트가 알파인 스타일 등반합니다. 그 오 퍼센트의 알파인 스타일을 등반하는 중에서도 영 점 일 퍼센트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가지고 있는 데에서 팔천 미터에서 거벽 등반을 시도했다는 점에 많은 점수가 올랐습니다. 어, 한 가지 첨부로 말씀드린다면은 적은 경, 경비와 소규모로서 등반을 했고 가장 많은 점수를 받았던 분 중에 하나는 오, 어, 오십오 미터에 십 밀리미터 로프 한 동으로 신루트를 내면서 알파인 스타일로 등반했다는데 많은 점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황금 피케상이 지정하고자 하는 너무 어려운 등반, 아니면은 너무 그 위험을 초래하는 등반을 좀 자초하지 않았나 하는 부분에서 점수가 많이 깎였었고요. 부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고소 적응을 위해서 어, normal route로 알파인 스타일로 정, 정상 등반을 하고 일주일 정도 휴식을 취한 후에 알파인 스타일로 오박 육일 동안 정상 등정에서부터 다른 루트로 내려올 때까지 오박 육일 동안 등반했다는 점이 에, 평가가 됐었습니다.
한국 등반인들이 갖고 있는 특유의 은근과 집념 그리고 투지, 팀워크가 아주 빛을 냈고 하나의 등반에 완성의 선을 냈다는 데 많은 점수를 주었었습니다. 특히 한국 대회의 경우에 가장 어려웠던 블랙타워를 돌파했다는 점이 예, 많은 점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그리고 어, 좋지 않은 아주 악순환에 가까운 그런 눈사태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계속 등반을 했었다는 그런 정신, 그 다음에 산에 대한 올바른 정신이 좋았고 팀워크가 굉장히 좋았다는 데 많은 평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등반대의 그 규모가 컸다는 점과 어, 고정 로프를 많이 사용했다는 점이 감점 요인으로 적용됐었습니다. 지금 그럼 여러분에게 제일 회 수상자에게 전달할 황금 피켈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Welcome, uh, Gold Pikel.
제일 회 아시아 황금 피켈상 수상자. 아, I'm sorry. 에, 프랑스에서 하는 거 보니까 심사위원이 이걸 피켈로 손을 잡던데요. <laughs> 제일 회 아시아 황금 피켈상 수상자는 혹시 사장님 아세요? <laughs> 카자흐스탄 팀의 마나슬루 등반대입니다.